네, 킹콩입니다. 제가 오늘 칠판에 머큐리라고 이렇게 단어를 좀 적어봤는데, 이 머큐리라는 단어는요, 우리가 이제 이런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그 태양계에 있는 수성 또는 이제 화학물질, 수은 이렇게 알고 있죠. 근데 이제 저처럼 평생 이제 영어 공부하고 대학교 때 영어 전공하고 영어만 이렇게 평생 살았던 사람한테는요, 이 머큐리라는 저 단어를 딱 보면요, 함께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 단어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단어죠. 보통 이제 한국 사람들은 저걸 이제 이렇게 발음해요. 오디세이. <laughs> 근데 외국 나가서 만약 뭐 세미나 같은 데 가거나 이제 영어 전공한 또는 영미문학, 영국 문학, 미국 문학, 미국 희곡 뭐 이런 거를 공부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저런 거 얘기할 때 저걸 오디세이라고 얘기를 하면요, 전혀 못 알아들어요. 저거 발음을 아디시 이렇게 발음합니다. <laughs> 좀 이상하죠? 아디시. 그래서 저도 이제 외국인하고 만약에 얘기할 일이 있으면 저걸 아디시라고 하면 바로 알아듣는데, 이 머큐리라는 단어가 만약에 이제 기출문제나 뭐 이런 데에서 딱 나오면요, 여러분이 좀 놀라실 텐데, 저게 수은이나 수성으로만 안 쓰이고 그 호머의 작품 저 아디시에서 나왔었던 머큐리의 의미로도 종종 쓰입니다. 저 작품에서 머큐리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요, 신의 그 신들의 제왕인 제우스가 사람이나 아니면 다른 신들한테 자신의 뜻을 전달할 때 그 제우스의 뜻을 전달하는 메신저로서의 역할을 하는 그 바람을 타고 다니는 그 신 이름이 머큐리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지문에서 머큐리가 딱 나왔을 때, 야 이거 수성, 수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 오디세이, 아디세이에 나오는 머큐리는 뭐 이런 뜻이야 하면서 이제 수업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해주면 <laughs> 정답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그런 얘기 해주면 학생들이 이렇게 뭐 다 재밌게 듣지는 않는데, 몇 명의 학생들이 그걸 들으면서 아 이거 고개 끄덕이고 아 그랬었냐고, 자기도 오디세이 읽었을 때 그거 몰랐는데 어우 재밌다고 막 이렇게 반응이 나오면 거기에 이제 제가 고무돼서 막 이렇게 막 구석구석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막 현강에서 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저 고등학교 때도 제가 기억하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수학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았거든요. 근데 그 수학 선생님이 수업에 오셔서 수학 선생님인데 삼국지 얘기를 하세요. <laughs> 가끔 이제 제가 느끼 아직까지 다 기억나는데 수학 수업 하다가 선생님이 애들 눈치를 싹 본 다음에 애들이 뭐 재미없어 하고 좀 지루한다 그러면 막 갑자기 막 녹차가 뭐 차가워지기 전에 적의 목을 베고 오겠습니다 하면서 관우가 나와서 막 이렇게 베고 왔다 뭐 이런 얘기를 막 이런 재미난 얘기를 해주고 애들이 attention이 다시 돌아오면 수업하고 이렇게 하셨던 그런 수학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성함을 밝히고 싶은데 또 그게 또 그 선생님의 뜻에 반할 수 있으니까 성함은 밝히지 못하지만 그 수학 선생님은 저희 모교인 영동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까지 하시고 이제 퇴임하셨었죠. 제가 이제 공교육 선생님은 아니지만 사교육에서 메가스터디에서 온라인으로 학생들하고 만나면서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야, 나 고등학교 때 좋았던 선생님들의 모습을 나도 우리 학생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다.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현장에서 학생들이 이제 무슨 무슨 막 이렇게 있으면 학생들의 그 동기를 이제 막 동기를 막 이제 잡아주고 싶어서 motivating한 이야기, 동기부여하는 이야기 이런 걸 좀 해줄 때가 있었죠. 그게 이제 제가 한 3년, 4년 지난 이제 코로나 때문에 대한민국이 많이 힘들었었잖아요. 그때 이제 현장 학생들도 힘들고 이제 학원비 내는 것도 이제 어머님들도 힘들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막 저의 고등학교 때 이야기를 통해서 학습에 도움이 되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시작했었던 게 그 당시에 했었던 게 그 인생은 영화처럼이라는 캐스트를 제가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 인생은 영화처럼이라는 그 캐스트는 각자의 수험생이 인생을 길게 봤을 때 여러분들은 뭐 이제 19세에서 20세까지밖에 살지 못했지만 저는 그 2배 이상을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 봤을 때 인생은 영화 같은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그 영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지라고 하면서 동기부여, motivating 하는 얘기를 해줬는데 많은 학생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학생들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강의의 재미도 느끼고 그리고 이제 뭔가 이제 학생들이 칭찬을 해주니까 <clears throat> 수업에 더 집중하게 되고 더 수업을 잘해서 학생들한테 정말 도움을 주고 싶다. 이렇게 제가 학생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었었던 의도였는데 제가 발전하는 계기가 됐었던 게 인생은 영화처럼이었죠. 근데 이제 최근에 그 인생은 영화처럼을 제가 이제 지난주에 월광이라는 것을 인생은 영화처럼 캐스트를 리마스터링 다시 찍으면서 좀 부족했었던 내용을 좀 정확하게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좀 더 학습에 더 도움이 되는 그리고 이런 사람이 되면 니네들이 정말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난주에 월광 그 얘기를 했는데 뜨거운 반응을 <laughs> 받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야, 한번 또 이제 애들이 후끈후끈 달아오르니까 또 이런 얘기로 학생들한테 도움을 좀 주고 싶다고 고민하던 차에 이제 인생은 영화처럼 리마스터링을 어떻게 하지라고 고민하던 차에 참 지금부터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이 믿기는 <laughs> 힘들겠지만 제 친구가 <laughs> 영화 감독이 있습니다. 영화 감독. 이 영화 감독인 제 친구가 이번에 7월 달에 개봉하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 제목은 빈틈없는 사이입니다. 네이버에서 바로 검색하면 뜨는데 이게 원래 프랑스 원작으로 최악의 이웃과 사랑에 빠지는 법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영화를 한국식으로 리메이크해서 만든 영화입니다.
우선 그 빈틈없는 사이라는 그 티저 영상을 그 영화사는 당연히 제가 이제 감독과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학생들 캐스트해서 써도 되냐라고 했더니 너무 좋아하면서 이제 우리 메가스터디의 전국에 있는 학생들한테 영화를 홍보하려고 <laughs> 하는 것보다는 뭐 제가 그렇게 녹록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학생들 학습에 좀 도움을 주는 얘기 해주고 싶다. 그랬더니 이제 너무 좋아해서 영상은 저작권이 해결됐고, 그래서 이제 티저 영상을 쓰는 걸 메가스터디와 영화사가 상호 합의하에, 자, 이제 한번 보실 텐데 이게 소리가 이제 좀 클까봐 좀 걱정이 되지만 잠깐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너 누구야?
옆집이라고.
아니, 뭐 도대체 이런 짓을 왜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뭐 이 정도 보시면 이제 <laughs> 여러분이 그 영상을 볼 수 있는데, 지난 여름 한 1년 전쯤입니다. 지난해 그러니까 2022년 여름에 저기 아마 촬영이 됐었던 것 같은데, 이게 그 촬영장입니다. 촬영장에 이게 중간이 저고 이게 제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김윤성이라고요. 그 대한민국의 영화에서 이제 조폭들 영화에는 아주 많이 나왔던 친구고 상당히 인정받는 배우입니다. 김윤성이라고. 혹시 그 신세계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신세계에서 이정재의 바로 밑에 부하로 나와서 나왔고 뭐 여러 가지에서 씬스틸러로 많이 나왔던 배우인데 이게 감독이죠. 제 친구입니다. 이건 영화 세트장이고 한 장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보면 이게 이제 영화 편집실입니다. 앞에서 이제 제가 이게 저기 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윤성이가 있고, 김윤성 배우가 있고, 이제 이우철 감독이 있고, 영화가 이제 앞에서 이제 막 촬영이 되고 있는 거였었죠. 카라가 맞나? 카라라는 거기에 이제 한승연이라는 배우가 여주인공인데 제 앞에서 이제 연기를 하고 있었어요. 인생은 진짜 영화 같죠. <laughs> 학생들한테 영어 가리키는 영어 강사가 영화 촬영장 가가지고 이렇게 영화 배우들하고 이렇게 있고, 진짜 Once in a Blue Moon 같지 않습니까? Once in a Blue Moon이 바로 가끔씩 파란색 달이 뜬다라는 건데 평생에 별로 몇 번 없는 환상적인 일이 가끔 인간에게 발생한다라는 표현입니다. 뭐 이런 저한테는 이제 Once in a Blue Moon 같은 날이었던 거죠. 사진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 마지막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이번 캐스트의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겁니다. 이 친구는 유준이라는 친구인데, 유준입니다. 유준. 혹시 그 여학생들은 많이 안 봤을 것 같은데 바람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대부분 남학생들은 다 봤을 겁니다. 부산에 있는 고등학교인데 그 고등학교에 거기에서 이제 몬스터 보스로 <laughs> 나오는 친구죠. 원래 부산 친구인데, 근데 이 친구가 이날 이게 이제 종강 파티가 아니라 그 이제 영화를 다 이제 마무리하는 파티장인데, 그때 이제 저도 갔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여기 있는 저를 보면서 형님이 더 조폭같이세요. <laughs> 이런 얘기도 했었고, 아까 얘기한 윤성 씨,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그 탑스타죠. 이지훈 배우, 그리고 이제 배우 이렇게 됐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학원 강사가 <laughs> 이런 데 가서 이런 참 드문 일이죠. 인생은 좀 영화 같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면서 제 이야기의 시작이 이제부터 되려고 하는데, 저는 이 영화 감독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썰이 길었습니다. 저 영화 감독 이우철 감독하고는 제가 어떻게 만났냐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짝꿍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참 드리기 창피한 얘기지만, 저는 원래 공부 잘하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제 공부 잘하는 사람, 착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보호해야 된다는 <laughs> 보호 본능이 좀 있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이 얘기를 이제 썰을 풀기 시작하는 겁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고등학교에 딱 입학을 했는데, 제가 이제 1학년 9반이었어요. 근데 제가 들어간 그 영동고등학교 1학년 9반은요, 그 당시에 주변 그 중학교 막 청담중학교, 원주중학교, 언북중학교, 뭐 원촌중학교, 대치중학교, 역삼중학교 뭐 그런 학교에서 좀 껄렁껄렁한 애들이 다 저희 학교로 왔어요. 그리고 다 같은 1학년 9반이 된 거죠. 근데 제가 좀 생긴 게 좀 이렇게 생겼잖아요. <laughs> 그리고 힘도 좀 세다라고 애들이 인식하고 있었고, 뭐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의도를 하진 않았는데, 그냥 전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었는데 그냥 어느샌가 제가 학교 짱이 돼 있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싸움을 하진 않았었습니다. 그때까지. 그냥 애들이 제가 무서워서 제가 그냥 학교 짱이 돼버린 거죠. 특별히 뭐 거부하지 않고 이렇게 잘 살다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됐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2학년이 딱 됐는데 이 교실 맨 앞에 앞자리에 앉아있는 되게 빼짝 마르고 공부를 엄청나게 잘하는 학생 두 명이 있었어요. 제가 왜 지난 캐스트에서 이름에 엽자가 들어가는 애가 서울대 의대를 갔는데 저희 친구 중에 5명이 갔다고 그랬잖아요. 서울대 의대. 그 중에 엽이었다고 그랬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또 우리 반에 있는 조그만이 좀 이상한데 좀 아주 마르고 맨날 공부만 하게 생겼고 진짜 막 천재같이 생긴 친구가 있었는데, 그 걔네 둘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걸 제가 뒤에 있다가 듣게 됐는데, 저 고등학교 2학년 때 저 미국의 타이슨이라는 권투 선수가 있었거든요. 타이슨? 세계 최강의 복서죠. 근데 <laughs> 이 우리 반에 제일 작고 공부 엄청 잘하는 얘네들이 얘기하는 걸 제가 뒤에서 들었는데, A가 B한테 이러는 거죠. 야, 우리 반에 재형이랑 저랑 타이슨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냐 <laughs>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애가 아, 재형이가 이기지 뭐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뒤에서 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그 친구들이 좀 약간 귀엽기도 하고, 얘네 눈엔 내가 얼마나 도대체 커 보이고 세 보이길래 이렇게 얘기하나 이렇게 싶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 반에 좀 이제 많이 껄렁껄렁한 애가 좀 있는데 얘 때문에 수업 분위기를 좀 망치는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걔는 이제 운동선수 하다가 이제 그만둔 그런 애였는데, 걔 때문에 수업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laughs> 이렇게 한 적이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애들이 와, 재영이 막 이렇게 선과 악의 대결 중에서 선이 이긴 <laughs> 역시 재영이는 착하고 힘세 뭐 이런 느낌 되게 제가 친구들하고 참 잘 지냈었는데, 이제 고3이 된 거죠. 이렇게 제 배경 지식을 설명을 했는데, 고3이 됐는데 저는 저의 의지하고는 별로 상관없이 우리 학교에서 이제 이게 돼 있는 상황이고, 근데 이제 이 녀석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 저희 고등학교 때 이우철이라는 애가 있다는 얘기는 제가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그 이우철이라는 애가 왜 유명했었냐면, 우선 태권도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저희 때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게 이제 폭력이 막 장려되던 그런 <laughs> 시기였거든요. 막 선생님도 공부 안 하면 막 때리고, 진심으로 막 사랑하는 마음으로 때리고, 그리고 학교에서 나쁜 애가 있으면 그런 애 막 때려도 막 사람들이 칭찬하고 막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요즘에 학교 폭력하고 완전히 다른 그런 이 사회의 어떤 정의가 완전히 살아있는 뭐죠. 그런 시대가 좀 있었었죠. 근데 이우철이라는 애가 얘인데 너무 잘생겨서 걔가 모델 일을 한다는 거예요. 모델 일. 그래서 실제로 텔레비전 봤는데 그 당시 텔레비전에 얘가 막 나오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제가 원래 태권도 선수인데 부상을 당했다는 거죠. 왜 사람이 뭔가 엄청 잘 나갈 수 있었는데 어떤 아픔이 생겨버려서 그거를 감내하는 걸 봤을 때 뭔가 이제 매력이 좀 느껴지잖아요. 그런 애가 있다는 건 알았는데 제가 고3 때 반이 딱 됐는데 얘하고 저하고 같은 반이 딱 된 건데 쟤도 날 알고 있고 쟤는 이제 저를 학교 짱으로 알고 있었겠죠. 그리고 저도 쟤는 워낙 이제 막 텔레비전 나오고 있으니까 유명했으니까 알고 있었는데 우리 고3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야, 재영이하고 우철이하고 니네 둘이 짝해라 하면서 이렇게 딱 교실 앉혀주신 거예요. 나도 얘가 좀 신기했고 텔레비전 나오는 애니까 쟤도 우철이도 저를 보고 좀 신기하고 막 그랬던 게 이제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 이제 같이 있다 보니까 좀 친하게 지내잖아요. 근데 친해지다가 제가 좀 신기하니까 텔레비전 나오는 애니까 얘한테 물어봤어요. 원래 이제 남자애들끼리는 뭐 이렇게 우철아 이렇게 얘기 안 해요. 막 이렇게 야 개새끼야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깨 팡 치면서 야, 너 얼굴 그렇게 반반하게 생겨서 커서 뭐 될래? 이제 제가 이렇게 좀 건들건들 하고 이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 녀석이 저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는 영화 감독이 될 거래요. 영화 감독. 약간 좀 이상하잖아요. 저렇게 잘생겼고 이미 모델이고 막 이렇게 막 나오고 그러면 그냥 배우가 될 건데 영화 감독이 된다고 하는 얘기를 딱 듣고 어? 뭐야? 라고 하는 순간에 우철이랑 내 앞에서 공부하던 애가 우철이가 영화 감독이 된다는 소리를 <laughs> 딱 듣더니 확 돌더니 우철이 보고 야, 야동이나 찍어라 야동. 네가 무슨 영화 감독이야 막 무시하는 거예요, 우철이를. 얘네들은 우철이를 무시하지만 나는 순간적으로 직감적으로 얘가 감독이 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좀 드는 거예요. 미래를 봤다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런 직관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우철이한테 물어봤죠. 야, 너 이미 이 왁구 좀 <laughs> 나오는데 뭐하러 그거 하냐? 연출을 뭐하러 해? 연기를 하지? 그랬더니 저 녀석이 저한테 이런 얘기하는 거죠. <clears throat> 아, 나는 이걸로 승부 보고 싶지 않아. 연출로 승부 보고 싶어. 이러니. 그게 제가 저 이우철이라는 녀석한테 감동받은 순간이었죠. 공부를 되게 잘한 녀석이었어요. 태권도로 전도 유망해서 쟤는 원래 공사를 가려고 그랬었습니다. 공사. 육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그 공사요. 엄청 잘생긴 녀석이 공부도 잘해서 공사를 가겠다고 한 이유는 그 당시에 탑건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최근에 그 탑건 매버릭이라고 몇십 년 만에 만들어진 그 영화 있잖아요. 그게 1편이 만들어졌을 당시에 그 당시에 많은 학생들이 공사를 지원을 했었죠. 저 녀석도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했으니까 그걸 지원을 하려고 그랬는데 무릎 부상이 심각하게 와서 그걸 그만두고 그 그만둔 아픔이 있었던 녀석이었던 거죠. 그게 딱 여러분 나이 때 초여름이었습니다. 지금 이 캐스를 찍는 바로 이 시점쯤이었죠. 그리고 나서 한 10년이 흘렀어요. 10년 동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각자 대학을 가서 갈 길을 가면서 이렇게 살다가 10년 동안 역시 이제 친구니까 뭐 이렇게 가끔 띄엄띄엄 연락을 하곤 그랬었는데 카카오톡을 왜 컴퓨터로도 할 수 있잖아요. 그 당시에는 카카오톡이 아니라 네이트온이라는 걸 제가 썼었거든요. 옛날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네이트온을 쓰고 있었는데 저 녀석이 저한테 이제 톡을 보낸 거죠. 그게 이제 모니터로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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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뜨는데 답변을 할 새 없이 제가 막 떠드는 거예요. 그게 딱딱딱딱 이렇게 뜨는 겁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10년이 됐을 때죠. 뭐라고 그랬냐면, 재영아, 나 드디어 입봉한다. 입봉한다라는 건 이제 처음으로 감독한다는 얘기입니다. 재영아, 나 입봉한다. 주연은 누구고 제목은 뭐고 공포물이고 언제 개봉이야. 착착착착착착착착. 저게 팍 뜨는 순간에 제가 저 녀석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요. 제가 이제 자기 영화 개봉한다고 딱 이렇게 썼을 때 제가 얘한테 했던 대답은 뭐였냐면 미안하다였어요. 미안하다. 친구가 영화 감독으로 데뷔한다라는 말에 제가 미안하다라는 말을 했었죠. 그게 오늘 캐스트의 핵심입니다. 이해가 잘 안 가시죠? 미안하다라는 말이 뭔지. 다시 고3 때로 돌아가겠습니다. 고3 때 내가 이 이우철 이 녀석한테 야, 너 영화 감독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녀석이 저한테 그 당시 물어본 게 있었어요. 뭐였냐면, 야, 재영아, 그럼 넌 뭐가 될 거야? 이렇게 한 거죠. 그때 저는 검사가 되고 싶었어요. 세상에 나쁜 놈들을 다 때려잡는 거죠. 검사하면 되게 높은 사람이고 공부도 잘한 사람인데 실제로 조직폭력배를 때려잡는 검사가 멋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검사가 되고 싶다고 그랬더니 그 바로 앞에서 우철이한테 야동이나 찍어라 라고 했었던 그 놀리던 애들이 저한테는 놀리질 않았어요. 뭐 제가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우철이가 영화 감독이 되겠다라는 건 영화 감독은 진짜 몇 명 없는 거고요. 그건 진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아무튼 대단한 높은 존재잖아요. 근데 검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엄청 공부 잘해야 되지만 공부를 해서 합격을 하면 검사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영화 감독이라는 건 그렇게 아니고 아주 이제 하늘에 높이 있는 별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우리는 했었죠. 저는 그때 우철이한테 검사가 되겠다고 얘기했었죠. 10년이 지났다고 그랬잖아요. 우철이는 10년 동안 꿈을 꺾은 적이 없었던 거예요. 영화 감독이 된 거죠. 근데 저는 10년 동안 현실과 타협을 했었어요. 오늘 캐스트의 제목은요, 수험생활 동안 타협하지 말고 졸업하고 나서도 타협하지 말라가 주제입니다.
우철이는 아버지도 아프셨어요. 병원비가 많이 들어갔었죠. 저희 아버지도 아프셔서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고 제가 좀 힘들게 살고 있었어요. 저는 그 당시에 현실과 타협을 해서 영어 강의를 해보니까 돈이 좀 벌리길래 아버지 생활비도 되고 저도 쓰고 하면서 지금껏 이렇게 살게 된 거죠. 10년이 지나서 우철이가 저한테, 근데 우리는 10년 동안 너는 영화감독, 나는 검사, 그 얘기를 우리가 고3 때 초여름에 교실에서 그 햇빛이 확 비치던 그 장소에서 우리가 서로 했었단 얘기를 10년 동안 한 적은 없어요. 한 번도 한 적은 없는데 10년 만에 얘가 드디어 10년 전에 얘기했었던 그 남자들 사이의 서로의 꿈, 그거 중에서 우철이는 자기가 그걸 이뤘다라는 걸 탁탁탁탁 보내는데 제가 거기다 미안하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미안하다. 미안하다라고 쓰면서 우철이가 내가 미안하다라고 말하는 걸 얘가 10년 전에 썼던 얘기에 대한 미안하다라는 걸 얘가 알지 못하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치면서도 엔터를 딱 치면서. 근데 제가 미안하다 하자마자 얘가 바로 답하더라고요. 괜찮아, 다시 하면 되잖아. 사법고시 다시 봐. 이렇게. 얘기 아름답죠. 이 녀석의 첫 번째 영화는 첼로라는 영화였습니다. 그 첼로에는 검사 이름이 김재형이에요. 제가 여러분한테는 킹콩으로 알려져 있는데 제가 이름이 김재형이거든요. 우철이가 저한테 준 선물이죠. 네가 현실에선 검사가 되지 못했지만 내 첫 번째 영화에서의 검사는 너다. 이러면서 <laughs> 거의 검사 이름이 김재형이죠. 이렇게 큰 선물을 친구한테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나서 세월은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우철이는 두 번째 영화를 조진웅, 안성기가 주연을 했었던 사냥이라는 영화를 2016년에 했고, 그리고 이번에 2022년에 했었는데 이제 2023년 7월에 개봉하는 이번 영화, 제가 티저 영상 보여준 이 영화를 하는 거죠. 이 영화 촬영장에 갔을 때 이 텔레비전이나 이 세 분이 다 이제 영화 배우시잖아요. 이름이 있으신 배우들인데 이 녀석이 이 배우들한테, 자기가 쓰는 배우들한테 저하고의 얘기를 좀 이렇게 좀 해놨더라고요. 갔는데 저는 이 사람들을 당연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텔레비로 봤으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저를 본 적이 없는데 저를 알더라고요. 어우, 감독님한테 얘기 들었다고. 너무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저 같은 일반인이 저런 영화 배우들하고 이렇게 소통하고.
제가 많은 캐스트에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인생은 살아봐야 알아요. 제가 이런 얘기 여러분들한테 하면 와 막 이러죠. 와 이렇게. <laughs> 여러분의 인생은요, 내년에 더 멋진 인생이 기다릴 수도 있어요. 올해는 수능 전까지 정말 힘들겠지만 내년에 대학교 1학년 들어가면요, 얼마나 환상적인 인생이 있을지 모르는 거고, 당장 내년 내후년 힘들다고 하더라도 저만큼 이렇게 길게 살아오면서 저처럼 그냥 현실과 타협하지 말고 제 친구 우철이처럼 타협하지 않고 자기 갈 길을 멋지게 가서 첫 번째 영화, 두 번째 영화, 세 번째 영화까지 만들어내는 이런 모습 보이면서 나중에 정말 평생 기억에 남는 이런 자리를 여러분도 가지실 수 있는 거예요. 저는 매번 저 친구 보면 창피해요. 나는 타협했는데 이렇게. 제가 그렇게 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은 저 녀석처럼 멋지게 좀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 거고, 이제 한 2주 있으면은 6평이 시작되죠. 6월 1일 날. 그리고 그 다음에 9평, 그 다음에 대수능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의 그 학습 스케줄 이렇게 길게 짜놓은 거 있으실 거 아니에요. 절대 타협하지 말고 힘들어도 무조건 해내세요. 해내시다 보면 Once in a blue moon 같이 가끔 파란 달이 뜬다처럼 환상적인 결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오늘 캐스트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캐스트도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인생은 영화처럼, 제가 왜 늘 캐스트에서 인생은 영화처럼이라고 얘기했는지 이제 좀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저도 열심히 수업 준비하고 여러분도 열심히 학습해서 6평 좋은 결과 내고 9평도 준비하고 이렇게 어쨌든 수업과 캐스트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킹콩이었습니다.